네, 안녕하세요. 곽수창입니다. 영상을 좀 짧게 해달라는 친구들의 의견들이 있었어요. 왜냐면 영상이 너무 길어서 쌤이 통계 자료를 봐도 잘 안 보더라고. 한 20분짜리 영상 보면 잘 안 봐. 잠깐 그 이야기를 해볼까요? 잠깐만 그 이야기를 해봅시다. 왜냐면 내가 그 영상 통계를 보면서 너무 충격적이었어. <laughs> 다시 봐도 한 3분 지나면 여러분들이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가는 것 같아. 아이, 근데 그러니까 내가 영상 만들기가 좀 귀찮은 거예요. 귀찮다기보다는 만들어도 잘 안 본다? 왜냐면 여기 조회수가 떨어지고 시청시간도 떨어지고 평균 시청시간도 다 줄어들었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게 어떤 유튜버들이 자기네들 영상 만들어 놓고 <laughs> 영상 잘 안 보면 되게 좀 씁쓸하겠다라는 생각들을 좀 했어요. 그래서 좀 짧게 해보려고. 예를 들면 이것만 봐봐도, 이 조회수 낮은 거 이거 봐봐도 이 시청 지속 시간이 나오거든? 평균 7분 봤다는 거예요. 근데 27분짜리를 7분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얼마나 본 거냐면 <laughs> 얼마나 본 거냐면 대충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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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대충 얼마나 본 거냐면 한 27분에 7이잖아. 그럼 이거는 거의 25분에 5랑 비슷하니까 한 5분의 1? 20%. 그러니까 20%만 본 거야. 영상을 20%만 보고 활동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짧지. 근데 여러분들이 난 짧게 하진 않았으면 좋겠거든. 좀 약간 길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 수업 들을 친구들 중에는 나중에 공기업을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공기업이나 삼성이나 아니면은 이걸 좀 가운데로 놓고 할게요. 삼성, LG 이런 대기업들이 있겠지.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잠깐만. 또 뭐 있을까? 중공업들도 여러분들 들어갈 수 있거든. 땡땡 중공업. 이런 데 들어갈 거면 자기소개서 잘 써야 되거든. 공무원은 좀 달라. 공무원은 조금 다른데 이 공무원 제도 지금 하고 있는 고졸 채용 공채? 이 고졸 채용 특채죠. 공채가 아니라 특채예요. 왜냐면 고졸 채용자만 가능하거든. 그러니까 고졸 졸업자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특채야. 근데 이 특채가 언제까지 될지 잘 모릅니다. 몰라요. 미안하게도.
하, 한숨. <laughs> 한숨. 이 막막함의 한숨인데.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이거 다 일단 지우고 일단 지워봅시다. 그래서 내가 좀 영상을 짧게 만들기로 했어요. 지금 3분 지났는데 선생님이 하여튼 영상을 좀 짧게 만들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걸 좀 늘리려고. 어차피 계약하기 전까지는, 계약 이미 한 거지만 학교 나오기 전까지는 그 면대면이 안 되잖아. 면대면이 안 돼, 얘들아. 면대면이 안 돼서 여러분들이 체감을 못하고 실감이 안 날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해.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오늘 이것만 할 거예요. 고쳐쓰기 전략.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고쳐쓰기 하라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뭐 수정 이런 거 하라고 했었는데 생각한 것보다 길게 쓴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 오늘 중에 계속 이제 뭐 피드백을 더 달게 하겠지만 잠깐 봐볼게요. 잠깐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이 써놓은 거. 잘 고쳐 쓴 친구들도 좀 있거든. 근데 뭐 모두가 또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학생들 여러분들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개인차가 너무 크지는 않았으면 좋겠죠. 네. 여기 보면 아까 쌤이 봤던 것 중에 개별 보기 진짜 잘 쓴 친구가 있었어. 되게 구체적으로 적어놨더라고. 아니, 이 친구는 아닌데. 이 친구도 아니고 1214 이 친구였던 것 같다. 자세하게 적었죠? 자세하게 적었어요. 확대 조금만 해볼까? 잠깐만. F11 확대. 잘 썼어. 진짜 진짜 잘 썼더라고. 이렇게 자세하게 적었어. 비유적인 표현을 들어가면서 이렇게 적으면은 좋지. 선생님이 일부러 그 영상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한 건데, 이런 건 어떤 거냐면, 이렇게 자세하게 적는 건 어떤 거냐면, 배그 있잖아, 배그. 여러분들 배틀그라운드 합니까? 배틀그라운드 구글로 들어가야 되겠네. 구글 들어가서 배틀그라운드 M4 16. 이 총을 내가 얘로 들고 싶어. 이 총을. 이 총을 얘로 드는 이유는, 아, 왜 이거 안 나와 있어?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여기 있다. 이 총을 보면 뭐 되게 여러 가지의 파츠를 달 수 있거든. 글을 자세하게 쓰는 건 여러 가지의 파츠를 다는 것과 매우 흡사해요. 그래서 매우 흡사해요. 그래가지고 내용을 한 개 추가할 때마다 이 내용 한 개는 파츠 하나예요. 파츠 하나. 그렇잖아. 보정기의 유무가 집탄율을 결정해. 집탄율을 뭐냐면 특정 탄착군에 탄이 이렇게 찍히느냐 아니면 이렇게 모여서 찍히느냐 이런 걸 집탄율이라고 하는데, 보정기 달면 집탄율이 되게 올라가잖아. 마찬가지로 여기 나와 있는 파츠를 여러 개 다는 게 고쳐쓰기예요. 고쳐쓰기. 여러분들이 파밍을 막 해요. LOL을 할 때도 CS를 막 먹어. CS 먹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돈 모으는 거야. 돈 모으는 거. 돈 모으는 거는 돈 모으기. 이런 것들 우리가 파밍이라고 하는데, 파밍. 영어로 농사 짓는다는 그 표현을 비유적으로 드는 거예요. 비유적으로. 이 파밍을 잘 해야지 집탄율이 높거나 템이 많거나야. 그럼 이거랑 뭐가 비슷하냐면 이 고쳐쓰기의 전략과 비슷해. 파밍을 많이 하면, 이거 만을 타죠. 많이 하면, 고쳐쓰기를 많이 하면과 똑같아. 그러면은 좋은 글이 나와. 좋은 글. 아주 좋은 글이 나와요. Very good text 뭐, 또는 뭐 well done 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이런 좋은 글이 나오기 위해서는 고쳐쓰기를 여러 번 하는 거예요. 파밍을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처럼. 우리가 절대 건물 하나만 돌지 않잖아. 우리가 라인 하나만 절대 먹지 않잖아. 우리가 정글에 있는 몹 하나만 먹지 않는단 말이야. 고쳐쓰기도 마찬가지야. 엄청 많이 해야 돼. 선생님도 보통 글을 고쳤을 때 어느 정도 고치면 한 8번, 9번 정도 고쳐. 8번에서 멈춰. 8번에서 9번 정도 고칩니다. 8번에서 9번 정도 고쳐야지 글이 잘 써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뭐 할 거냐면 고쳐쓰기 할 거야. 근데 고쳐쓰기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전략. 고쳐쓰기 전략. 이게 오늘 학습 목표입니다. 간단하게. 고쳐쓰기 전략.
자, 그럼 이쯤에서 선생님이 잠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 김블루라고 알지 모르겠는데 김블루라는 사람의 자기소개 영상을 볼 거예요. 잠깐만요. 김블루 자기소개 여기 있거든. 잠깐만요. 다시 이쪽으로 갖고 와서. 소리가 안 나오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준비가 됐어요. 자, 한번 영상 잠깐 봐보게요, 같이.
안녕하세요. 저는 김블루고요. 오랜만이에요. 새 출발을 기념해서 오늘 이야기해드릴 건 Draw My Life입니다. 저는 1997년 2월 13일 그 덥다는 대구에서 태어났어요. 제 가족은 마마, 파파, 남동생, 그리고 저. IMF 때 태어나서 그런지 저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가정들이 가난했었어요. 당연히 맞벌이를 하셨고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할머니 손에서 학창시절부터 동생과 같이 살았어요. 전 초등학교 학교 생활이 저는 그렇게 즐겁진 않았던 것 같아요. 소심했었고 여렸고 낯도 많이 가렸고 눈물도 많았었죠. 특히 중학교 땐 키도 작고 뚱뚱했어서 왕따를 당했던 게 절도 소심하게 낯가리게 만들었어요. 왕따를 시키는 것, 방관하는 거는 정말 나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중3 때부터 고등학생까지 매일 아침이 되면 세면대가 낮아지는 게 느껴지면서 살이 전부 다 키로 갔어요. 갑자기 키가 커진 거지. 중학생 때 모든 제 번호가 뒤로 밀렸어요. 막 30 몇 번 막 이러면서. 키 큰 건 최고예요. 언제나 짜릿해요. 무튼 선생님들 사이에서 저의 평판은 옆에서 잘 돕는 예쁨 받는 바른 아이로 불렸어요. 제 기억에 남는 건 많은 선생님이 해가 끝날 때 따로 불러서 감사하다고 이야기와 맛있는 걸 사줬죠. 매년마다 들었어요. 어릴 때부터 사회생활을 잘했다는 거죠. 하하. 저는 고등학교 야자를 강제로 시켜 밤 10시, 11시까지 남기는 저의 모교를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야자는 야간 자율학습의 줄임말이잖아요. 자율. 그래서 저는 전교생의 총대를 메고 선례를 내기로 결심하여 처음엔 교육청에 신고를 했는데 교육청과 선이 있었는지 별 반응이 없어서 더 높은 신문고에다가 다시 신고했어요. 완전 그때 두근두근했었지.
선생님이 실제적인 이야기할 때 신문고 이야기.
스카이를 많이 보이는 교육열이 높은 학교여서 학교가 난리가 났었고 모든 선생님과 교장, 교감, 부모님까지 난리가 났었는데 전 너무 일을 벌렸나 싶어서 조용히 있다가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옆에 선생님이 딱 들어가지고 바로 담임쌤, 교장쌤 면담에 들어갔죠. 쌤들이 절 타박했고 전 억울했지만 바로 증의의 망치로 후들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학교는 그 이후로 신청하는 사람은 야자에서 빼주기로 했고 많이 풀렸었어요. 저는 전교에 알려져서 쌤들의 감시 대상 1호가 되었지만 아빠는 가정에 충실하지 않고 문제가 많았지만 정말 많은 책들을 저에게 읽게 했어요. 어릴 때부터 매일 2시간씩 책 읽는 시간을 정해두고 읽게 하셨고 자신의 서재에서 책을 꺼내 거실 책상에 앉아 하루 종일 책을 읽곤 하셨어요. 물론 어릴 때 저는 게임하고 싶은데 정해둔 시간에 책 읽는 걸 싫어했고 메이플 스토리나 마법천자문, 좀 더 커서 먼 나라 이웃 나라, Y, 성과 사춘기 등을 학교 도서관에서 많이 빌려봤죠. 아버님께서는 책은 어떤 책이라도 좋으니까 많이 보라고 하셨고 초, 중 매년 독서왕 상장을 받아 보여주면 성적이 잘 나온 것보다 이게 좋다며 몹시 기뻐하시고 외식을 갔었습니다. 그때부터 재미가 들려 학교에서 수업 공부보다 책만 읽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러다 보니까 성적은 좋았으나 초중고 생활이 다 친구들과는 교류가 친한 친구는 몇 없었어요. 실제로 책을 읽으면 시간이 엄청 빨리 가고 주변이 어두워집니다. 책을 잡으면 저는 집중력이 순간적으로 최고조에 도달하고 그때 학교 종소리라든지 주변 소리들, 절 부르는 소리가 전혀 안 들리고 선생님이 다가와서 보던 책을 딱 잡으면 그제야 놀라서 쌤! 책을 압수당하고 벌받고 그랬었습니다. 어머님 말로는 제가 5살 때부터 키보드에 손을 올렸대요. 그래서 그런가 컴퓨터를 무척 좋아했어요. 진짜 어릴 때부터 재미나라라는 곳에서 게임이 있었는데 초록색 캐릭터가 밭에 식물을 키우고 제가 그 캐릭터를 씻겨주고 키우고 재우고 쇼핑도 하고 하는 게임부터 시작을 해서 유명 온라인 게임들 이후 쭉 게임을 직접 찾아보고 즐겼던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같이 하는 게 재밌었죠. 그러다가 아프리카 TV라는 걸 듣게 되고 방송을 보다가 저도 시작하게 되었어요. 진짜 그때는 자기 목소리 듣는 게 너무 힘들었었는데 요즘은 목소리 이 정도면 괜찮지 하면서 자아도취에 빠져있죠. 예, 많이 빠졌습니다. 유튜브는 방송을 한 지 2에서 3년 정도 지날 때쯤 알게 되었고 첫 영상으로 제가 만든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자기 만족용 자랑 영상으로 무비메이커로 만들었었는데 무비메이커로 그때 첫 반응에서 유튜브의 매력을 보게 됐죠. 그리고 유튜브는 시작되었지만 유튜브의 시작은 많이 험난해집니다. 막 야자 끝나고 돌아와서 새벽에 방송하고 바로 편집하고 유튜브 올리고 학교에서 자고 이걸 계속해요. 자식의 미래를 걱정하던 부모님은 게임 좀 그만하라고 랜선을 자른 적도 있었고 그래서 전 제가 하는 직업의 비전을 설명드렸어요. 다른 부모님과 다르게 그래도 개방적인 부모님이라 너가 하고 싶은 것을 하되 너의 미래는 너가 알아서 책임지라며 응원, 응원, 응원해주셨어요. 다행히 MCN 계약서를 보시고 걱정을 많이 멈추셨고 학교를 졸업하고 독립을 꿈꾸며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MCN은 저런 유튜브 만드는 회사들의 종류를 하는 그런 이름이에요.
서울에서 매달 40만원 주고 5평도 안 되는 조그만 원룸에서 쪼그려 살았었어요.
MCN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종류를 가리켜요.
힘들었어. 누우면 주방과 벽 끝이 다 헝그리 정신 가득했었습니다. 뭐든 배우려고 샌드박스를 매일 출근했었죠.
샌드박스는 MCN 회사의 예시죠.
그랬더니 사회생활과 편집을 배워버렸어요. 그렇게 유튜브 생활을 계속하다 어느 날 샌드박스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몇 명 안 되는 샌드박스 사람들끼리 워크샵을 갔었어요. 다 같이. 숙소에 짐도 풀고 잘 먹고 뱅 보드게임도 하고 놀다가 밤에 큰 방에 한 방에 모여서 숙소 TV에 한 명씩 자신의 유튜브 영상을 틀고 다른 크리에이터가 피드백을 하는 프로그램을 하는 거예요. 한 명 한 명씩 돌고 돌아 내 차례가 왔고 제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딱 트는 순간 와, 진짜 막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그 와중에 옆에서 주변에 막 피드백을 해주는데 막 그 순간에 슬로우 모션으로 지나가면서 수만 가지 생각을 했었어요. 내 영상에 자부심이 없었던 건가, 나태해진 건가 하며 밤새 생각하다 깨달음을 얻었고 그렇게 만든 영상이 재밌는 순간들이었습니다. 아마 그때 얻은 그 깨달음이 제가 지금까지 계속 도전을 하고 여러분들께 제가 만든 좋은 영상을 올릴 때 여러분보다 제가 더 두근거리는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게 저에겐 정말 중요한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된 것 같아요. 저에게 조언을 해준 사람들과 도움을 주는 사람들, 그리고 물론 팬들 여러분의 도움에 진짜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고 싶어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큰 겁니다. 전 아직 어리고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마음으로 나의 팬에게 다가가보고 싶었어. 기다려줘서 고맙고 다시 뿔몬이 된 걸 환영해. 그러니까 팬들을 블루몬으로 불렀었는데 줄여서 뿔몬. 진화한 거야, 진화. 반가워. 앞으로도 델놈으로서, 유튜버로서, 스트리머로서, 좋은 형으로서, 좋은 오빠로서 앞으로도 잘 부탁해. 우리 뿔몬들 열심히 할게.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걸 우리가 한 번에 만들지 않았다고 절대로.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뭐 개인적으로 안다는 게 진짜 안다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유튜버를 알고 있어. 근데 아까 저 김블루의 영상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저걸 한 번만에 만들지 않았다는 거야. 한 번만에. 고쳐쓰기가 엄청 중요하거든. 여러 번 고쳐가지고 내가 책을 읽었다는 거 요약을 좀 해보면 책을 많이 읽음. 그리고 그 야자. <laughs> 우리 야자 없죠? 야자 총대를 맴. 존경합니다. 야자 총대. 그리고 뭐 있었지? 왕따를 당했다. 진짜. 왜 하필 왕따냐? 왕따 혹시 다 오세요. 선생님한테 오세요. 선생님이나 담임선생님한테 얼른 가서 말해야 돼. 내가 왕따를 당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야 돼. 그래야지 도와주는 거야. 혼자 해결하기 많이 힘든 문제예요, 왕따는. 하여튼.
그리고 샌드박스 이야기. 샌드박스 여러분들 알죠? 샌드박스 이야기, 마인크래프트 이야기, 이런 것들이 있거든. 근데 이걸 시간의 순서대로 써놓은 거잖아. 시간의 순서대로. 왜 안 움직이니? 움직여, 움직여. 오케이. 시간 순서대로 쓴 거야. 근데 선생님 생각에 이 글을 쓰려고 했을 때는, 이 자기소개 영상을 만들려고 했을 때는 맨 처음에 어떻게 했을 것 같냐면, 먼저 먼저 이런 뭐라 그러지? 이런 내용들을 하나씩 만들어 봤을 것 같아요. 내가 뭘 소개해야 되지? 뭘 소개해야 되는지 생성을 한 거야. 여러분들은 생성을 진짜 많이 했어. 생성을 했는데 이 생성한 내용들을 다시 재배치해야 되거든. 재배치하는 게 아까 이야기한 고쳐쓰기 전략 중에 하나예요. 이 고쳐쓰기 전략, 재배치. 그리고 필요 없는 내용이 있을 수가 있어. 여기에서. 모르겠어요. 여기는 지금 이미 필요 없는 내용들 다 삭제한 것 같거든. 근데 필요 없는 내용들이 만약에 있다면 삭제할 수 있죠. 선생님 생각에 여기에 만약에 뭐 음식 취향 같은 게 있었다면, 취향 같은 내용들이 있었다면 이건 당연히 삭제했어야 될 것 같아. 삭제. 하여튼 삭제한 거예요. 재배치, 삭제. 또 뭐 있냐면 추가가 있어요. 그리고 이동이 있죠. 이렇게 4개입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고쳐쓰기 전략. 이렇게 4개예요. 자, 이렇게 4개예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이 재배치, 삭제, 추가, 이동 이 4가지 전략은 반드시 기억해야 돼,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돼. 선생님 지금 이렇게 딱 dress up 했다고 하는데 영어로 이렇게 dress up까지 하고 방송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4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돼. 첫 번째 재배치, 두 번째 삭제, 세 번째 추가, 네 번째 이동. 이걸 보통 그냥 선생님 공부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추가, 삭제, 이동, 재구성 뭐 이런 식으로 외웠어요. 이거 나중에 이제 시험에도 나올 거고 시험에 낼 거야. 고쳐쓰기의 4가지 전략은 무엇이냐, 이거 이렇게 시험으로 낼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4개 중에 뭐 5개 중에 이 4개는 맞으니까 빼고, 선생님이 이것과 전혀 다른 뭐 융합 이런 거 내면은 체크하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번에 그렇게 길게 하지 않았으니까 시청 시간이 조금만 높아졌으면 좋겠다. 7분은 좀 그래. 한 10분? 10분까지만 올라갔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근데 이거 어떻게 중단하지? 잘 모르겠다.